안녕하세요, 미니아버입니다. 오늘은 이 판이 없어졌죠? 고무판, 초록색깔 고무판. 왜냐면 이게 너무 더러워서 닦으려고 빼놨어요. 일단 오늘은 미니미니님이 주신 DIY 해보려고 해요. 나는 키위 젤리 만들기하고 딸기 마카롱 만들기 있네요. 일단 딸기 마카롱부터 일단 설명표하고 체크리스트 떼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리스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빨간색 물감, 천사점토, 목공풀, 그리고 이거는 점이고요. 이거는 젤리, 키위 젤리 만드는데 이거 레진 굳으니까 저걸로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표지해줬어요. 이렇게 체크하라 해서. 원래 안 하지만 일단은 해보도록 할게요. 천점을 조금 떼어서 빨간색 소량으로 섞어준. 얇게 얇게 폈네요. 일단은 떼어줄게요. 이렇게 떼어주시고요. 이제 이거 빨간색으로 염색시켜주세요. 이런 색깔로 해주셨으면 이제 반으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줬고요. 이제 둥글게 해준 다음에 그리고 살짝 살짝 두툼하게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두께는 자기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 정도 두께로 할 거예요. 두께 크기가 맞도록. 그리고 제가 이거 며칠 전에 마카롱 먹었어요. 이거하고 비슷할 거예요. 이거 아마 딸기니까. 이게 딸기니까. 여기 4개 들어있었는데 다 먹었어요. 네, 5개 들어야 되는데 다른 데는 5개 들어.
아무튼 이제 이거를 옆에를 이쑤시개나 쇠공봉으로 콕콕콕 찍어서 표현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개 다 해주세요. 하시는 방법은 알고 있으려나? 이렇게 여기를 한쪽을 누르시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 다 해줬고요. 초점이 잘 안 맞거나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줬으면은 이제 더 예쁜 거를 위에 못생긴 걸 아래로 해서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 이 안에 생크림 빠지면 이상하겠죠? 그리고 이제 생크림을 이런 크기보다 조금 더 작게 해서 해줍니다. 이 정도면 되려나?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이것도 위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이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목공풀로 발라서 붙여주세요. 안 떼어져. 아싸. 다시 목공풀을 여기 잘라갖고 쓸게요. 이렇게 붙여줬고요. 그래서 딸기 마카롱 만들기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 아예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딸기 마카롱 끝내는 거 간단하다고 말했고요. 이제 그거 만들 거예요. 키위 젤리. 자, 이렇게 꺼내주시고요. 재료는 별거 없어요. 알약 틀하고 레진, 키위 그것만 있으면 되고요. 일단 체크리스트.
연두색 물감, 알약 틀, 키위 토핑 이렇게 됐고요. 이제 쓰면서 레진을 1대1로 쭉 짜주세요. 이렇게 짜주시고 이제 초록색 물감을 여기 옆에다가 조금 짜주세요. 묻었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이제 이쑤시개로 레진을 섞고 이거 이제 키위 젤리 색을 낼 거예요. 원하는 색으로 염색해주세요. 이 색으로 해줬고요. 이제 알약 틀에 넣어야 되는데 고정해줄 게 없어서 저는 이렇게 세 개 열어가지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자, 이제 이거 레진을 이제 여기에 넣어줍니다. 이거는 아마 그걸로도 만들 수 있어요. 우드락 본드. 그것도 레진으로 만든 것처럼 비슷하고요. 그게 더 편할지도 몰라요. 이거는 두 개 짜야 되고 그럼 한 개만 짜도 되니까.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주세요. 이렇게 다 넣어줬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제 핀셋 같은 도구로 키위 토핑을 여기 안에다가 모양 잡아서 넣어줄 거예요. 근데 한 개가 찢어졌거든요. 그래갖고 제 걸로 쓸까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거랑 똑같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제 걸로 두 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넣을 거고요. 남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이제 이거 집게나 핀셋을 이용해서 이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줬고요. 이렇게 해서 잘 고정된 채로 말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미니미니님이주신 딸기 마카롱하고 키위 젤리 만들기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